안녕하세요. angsil_bangsil 아줌마입니다. 오늘은 오징어 꽈리 고추조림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징어 껍질은 벗기셔도 되고 안 벗기셔도 되는데, 이게 싱싱한 거는 이렇게 칼집을 살짝 넣어주시고 벗기면 살살 잘 벗겨져요. 근데 이게 조금 덜 싱싱하다 싶으면 이 껍질을 벗기기가 어려워요. 오징어 껍질을 꼭 벗기시고 싶으시면 집에 수세미가 있잖아요. 수세미로 가장자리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벗기시면 수월하게 벗겨집니다. 이 껍질도 이렇게 살살 달래가면서 벗겨야지 잘 벗겨져요. 이렇게 확 잡아당기면 잘 안 벗겨지고 이렇게 이것도 다 살살 달래가면서 벗기셔야지 잘 벗겨집니다. 오징어는 동글동글 링으로 잘라주겠습니다. 꽈리고추는 큰 거 몇 개만 이렇게 잘라서 고추의 향을 조금 약간 넣어줄 겁니다. 나머지는 그냥 넣겠어요. 작은 것들은. 마늘 향도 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잘라주시면 좋죠. 오징어를 넣어주세요. 소스가 자작자작하게 줄어들었을 때 그때 이제 마지막 간을 해주시면 됩니다. 양조간장 1 테이블스푼, 설탕도 늦게 넣는 겁니다. 1 깎아서 테이블스푼 하나. 마지막에 거의 마지막에 설탕을 넣는 겁니다. 그리고 꽈리고추 이것도 다 마늘하고 해서 함께 졸여주시면 됩니다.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.
조청을 1 테이블스푼, 후추도 갈아서 넣어주시고요. 한 번씩 뚜껑을 열고 이렇게 서로 뒤적뒤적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 윤기가 잘잘 나지요. 마지막에 통깨를 살살 뿌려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
오늘은 밥반찬으로 훌륭한 오징어 꽈리고추 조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